그래서 오늘은 민수기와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 교회 공동체에 관한, 교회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민수기에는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구원하는 방식으로 놋뱀을 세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그렇죠? 그럼 왜 이런 구원 사건이 필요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21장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회중들의 마음이 상했어요. 마음이 상했다는 게 뭡니까? 네? 내가 마음이 상했어요. 서운해요. 내 마음이 서운하다는 겁니다. 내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마음이 괜히 싫다는 거예요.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왜 상했느냐? 광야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이에요. 먼 길을 돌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5절에서는 그리고 나서 이들이 바로 모세를 원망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모세에게 자신들을 광야에서 죽게 하려는가? 세상에 어떤 목자가 양들을 죽이려고 목회를 합니까? 그렇죠? 근데 모세더러 너 지금 우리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묻을 데도 없는 이런 황량한 데서 우리 다 굶어 죽이려고 그러는 거지. 우리 죽이려고, 우리 죽이려고. <laughs> 그렇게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 이놈! 우리 죽이려고. 그리고 또 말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너의 하는 짓이, 하나님과 모세 너의 하는 짓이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아. 우리를 구원한다고 하면서 죽을 길로 자꾸 끌고 가는 거 아니냐. 여기에는 하나도 신뢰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런 원망을 할 때는 지금 중심이 뭐예요? 자기예요, 자기. 광야로 이끌어내신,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이나 그 백성들을 위해서 산전수전 겪고 하나님과 밀접한 그런 십자가의 무게를, 사역의 무게를 감당하는 모세에 대한 존중이나 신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그런데 5절 마지막 원망은 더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음식이 누가 주신 겁니까? 예? 하나님이 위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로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지금 인간이, 더군다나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 이딴 음식 먹기 싫어 이거예요. 와, 이렇게 강팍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강팍할 수 있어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기도는 만나입니다 라는 주제로 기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므로 이들은 더 이상 모세와도 하나님과도 또 이 광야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다른 무리와도 동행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자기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이 하찮은 음식이라 먹고 저 이 광야길을 또 돌아서 가야 되니 이 모세와 하나님을 가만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이들은 땅을 보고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원망하다가 땅을 보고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었어요. 그제서야 백성들이 이제 불뱀에 물려서 고통스러우니까 모세에게 찾아와 읍소합니다. 또 겸손해졌죠. 자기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해가지고 이제 겸손해진 겁니다. 모세에게 찾아와서 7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범죄의 제목이 뭐라고요? 원망입니다. 원망은 죄입니다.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근데 이 모세가 또 착해요. 모세가 바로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백성들의 원망하는 백성들의 입장이라면 모세는 이런 기도를 할 사람이 아니어야 되죠. 그렇죠? 천하의 나쁜 놈인데 지금 모세는 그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곧 하나님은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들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렇게 약속하셔요. 너무 단순하죠, 여러분. 불뱀에 물렸는데 너희들이 왜 물려서 죽게 되었는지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그거를 형상으로 만들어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놓은 거예요. 땅을 보는 영혼은 원망으로 죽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 말하고 있느냐? 고개를 들어라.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라 이 말이에요. 그 하늘에서 뭐가 내립니까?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립니다. 네가 시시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게 시시한 게 아니라 네가 시시한 거야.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느끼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네 믿음이 시시한 거야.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사건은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힘을 얻지 못하고 땅만 보고 살면 결국 원망으로 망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원망으로 살면 망합니다. 시기심으로 살면 망합니다. 나도 죽고 너도 죽습니다. 주님은 이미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이들이 심지어 하나님 자신과 동행하는 구원의 훈련을 하고 계셨어요. 모든 인생은 다 구원의 여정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명도 여기서 예외가 없어요. 우리가 다 달려갈 길 다 달려갈 때까지 이 경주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을 바라볼 눈이 없었던 자들은 여전히 더 큰 사랑, 즉 시시하지 않는 음식을, 세련되고 맛있는 음식을 요구하며 하나님의 모든 계획들, 단계들, 과정들을 다 무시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아무리 복을 주시려고 해도 내가 하나님의 그런 과정들을 신뢰하지 못하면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은 살려주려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 아, 이거 시시하다. 내 분에 차지 않는다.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작은 일에도 충성하지 못하면 그 영혼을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으로 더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작은 예배, 기도, 작은 헌신, 그런 거룩한 믿음의 습관들조차 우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 있겠어요? 그러므로 믿음의 기본을 회복하는 용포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런 영혼에게 감사와 이타심을 요구하는 것은 무리겠죠? 그렇죠? 이런 원망하는 영혼들에게 감사하십시오. 이타심을 가지십시오. 공동체를 위해서 이타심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본인에게 유리합니다. 라고 백날 얘기해도 그걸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을까요? 오히려 불만과 시기심이 자신을 갉아먹는 것에서 벗어나도록 하늘 보세요. 예수님 보세요. 미움으로 살지 마세요. 십자가 보세요. 남 탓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서 못 박으세요. 백날 얘기해도 이를 시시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옳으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내 안에. 내가 다 옳은데. 근데 무슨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무슨 은혜가 들어가고 무슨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에 실패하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동행에 실패하면 그냥 끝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일에서 결코 멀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처럼 성경은 공동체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공동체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방법이 만나와 메추라기에 있다는 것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만나와 메추라기는 일용할 양식이죠. 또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이는 다른 말로 우리들이 구할 것이 하나님께 있고 나머지는 그 필요를 아버지께서 이미 알고 채워주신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본질이 전도됐죠? 필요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세계 모든 나라들이 가장 당신의 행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1번이 가족, 종교, 믿음 이런 식인데 우리나라는 1번이 풍부한 물질입니다. 자, 어쨌든 모세의 백성들도 만나와 메추라기보다 시시하지 않는 다른 것들에 욕심을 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 없는 백성들에게 잔인하게도 만나와 메추라기는 내가 더 먹고 싶고 더 비축해서 팔려고 해도 하루만 지나면 썩고 냄새가 났어요. 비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어제까지 또는 10년 전, 20년까지 뭘 대단히 많이 해서 그걸로 비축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냄새가 납니다. 내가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지 않고 내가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면 그 성도에게서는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가? 영적으로 썩은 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왕년에 이랬는데, 나 예전에는 은혜의 사람이었는데, 이러면서 영적으로 썩은 내가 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내가 어제까지 예수를 잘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주님 안에 있더라도 내가 지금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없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썩은 내가 나는 겁니다. 옆에 사람들은 다 아는데 본인들은 몰라요. 자, 그렇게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 곧 다스림을 인정하는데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긍휼을 베풀어서 장대에 달린 놋뱀을 통해 그들이 다시 하나님 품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도록 이끄셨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을 뻔했는데 그제서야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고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간신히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홍해를 가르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다음날 아침마다 먹을 것이 나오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동행과 그런 감사를 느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믿음이 참 자라지 않았어요. 참 자라지 않았어요. 몇십 년을 예수 믿어도 믿음 없는 사람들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인정이 없어요. 내가 먼저이기 때문에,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이 다스림에 대해 막연하게 이해하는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말한 대로 참된 인식이 사람에게 중요하거든요. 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 하나님의 구원이 공동체의 구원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라는 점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개인이 이 세상에서 특화되어 살아가는 방법은 이기심뿐이라니까요. 공동체가 있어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 이타심을 지키며 연습하며 여러분들이 빈털터리가 되어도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기도로 물질을 채워준다니까요. 다시 하라고. 그런데도 개인 구원을 공동체 없이 이해하는 신앙인이 있다면 그 사람이 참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공동체의 구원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 개개인의 믿음의 확신과 거듭남의 경험들도 결국 교회 공동체와 반드시 연결되어야 한다. 예수를 믿으면 교회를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에베소서 2장 12절에 13절의 말씀처럼 예수로 구원을 얻는다는 약속의 언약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인 되었던 인간을 하나님과 화해시켰습니다. 16절. 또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다 소멸하셨습니다. 16절 하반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또 19절에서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결론적으로 20절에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23절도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함께 지어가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지어져 가는 거예요. 혼자 짓는 게 아니라. 결국 당시의 전통적인 유대인들과 새로 유입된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 사이를 예수 그리스도, 새 아담 되신 예수 안에서 너희들이 한 몸이 되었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비본질적인 것들로 다투지 말고 너희들이 함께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야 된다. 그 말을 지금 바울 사도가 한 것입니다. 여기서 교회를 돌보는 사도들의 사역도 어디까지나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위탁받은 것임을 알 수 있어요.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교회가 공동체가 있고 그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셨다 이 말이에요. 자, 보세요. 예수님도 12명의 사도를 세우고 또 예수님이 70명의 제자를 뽑아서 파송하며 그들이 귀신을 쫓고 전도하잖아요. 그렇죠? 또 에베소서 20절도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는 구절을 통해서 그 권위와 질서가 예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읽은 민수기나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장로들을 세워 이스라엘 회중을 다스렸던 것처럼 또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명령대로 땅을 분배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웠던 것처럼 모두 주님을 섬기는 공동체를 위한 또 다스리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자 뜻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서 봉사한다는 것이 허투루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직분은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는 어떤 무질서나 군중의 요구에만 충실한 집중 민주제 이런 건 없습니다. 교회는 민주적이어야 되지만 세상이 말하는 그런 집중 민주제 이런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민수기에 등장하는 백성들의 원망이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기 만족의 구원이었잖아요. 그렇죠? 교회가 만약에 자기 만족의 구원, 이거 시시합니다. 다른 거 해주세요. 다른 거 주세요. 다른 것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교회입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들의 욕망과 자기 만족과 자기 숭배로 바글바글한 게 교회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교회의 민주제는 세상의 민주제와 다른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공동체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계세요. 나와 동행하라. 나와 동행하라. 더구나 요즘처럼 자기 숭배와 자기 만족이 우상이 돼버린 세상 풍조 가운데 가장 가까운 부부, 자녀, 나아가 이웃과의 동행조차 번번이 실패한 현실에서 적어도 예수 안에서의 일치와 동행을 해나가고 있는 교회의 공동체의 사명은 결코 낡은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세상에서 되지 않는 걸 교회가 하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하나님과의 동행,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은 교회 공동체의 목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도신경에 거룩한 공교회를 믿사오며 라는 믿음의 고백은 여전히 모든 교회, 즉 구원을 받은 성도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고 열심히 모여야 되고 예수 안에서 자라가는 존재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참된 교회 공동체는 오늘 읽은 에베소서 본문의 말씀과 같이 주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오늘 조금 한 5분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다스림은 구약의 모세와 선지자들, 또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통해 세워온 가르침으로 임의로 한 개인의 목사가 떠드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과 또 그 이전의 구약의 질서로부터도 세워온 그런 가르침입니다. 우리 교회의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20세기 최고의 전통주의 신학자 칼바르트가 또 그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개혁파 교의학 저자인 하인리히 헤페도 참된 교회 식별에 관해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 사역의 권능. 둘째, 질서의 권능. 셋째, 권징의 권능이 제대로 이루어지는가. 그러면 사역의 권능이란 뭐겠어요? 말씀 선포와 성례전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 또 죄의 용서와 죄의 보유를 잘 선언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질서의 권능이 뭡니까? 건전한 교리와 신앙, 교회의 규범을 제정하는 교회의 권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인간들이 생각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뭡니까? 마지막으로 교회의 권징입니다. 이는 교회의 교육 방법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자기 믿음에 부끄러운 행동을 하고 범죄한 경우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고 신자의 의무를 이행하도록 죄를 확인하고 제발 좀 들어달라고 간청하고 교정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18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리고 이 모든 권능은 18절 말씀으로 증거가 됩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와 예수님께서 부여하신 또 위탁하신 주의 종들과 또 주의 사역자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 직분자들은 자기의 무게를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천국 열쇠를 여러분들이 또 교회가 쥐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공동체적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구원은 공동체적이다. 한 몸 되신 예수님과 교회 안에, 예수 안에 속한 자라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 혼자 떨어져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성경도 세상의 다른 책들과 달리 믿음의 공동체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거듭난 성도와 성도 개인과 공동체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한 예로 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옛날에 모세와 하나님께 크게 실망하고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리고 이젠 아주 회중 밖으로 나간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는 울타리 밖으로 나갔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겠죠, 그다음부터. 그런데 곧이어 하나님은 모세에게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 매달아 그것을 보는 자마다 죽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대로 행해서 그 회중 안에 있는 백성들은 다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회중 밖에 벗어난 사람은 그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세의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벗어났으니까. 이렇듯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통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은 공동체를 구원하셨으며 모든 충만이 그 교회로부터 흘러나오고 주님은 여전히 교회를 사랑하며 한 몸이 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여전히 우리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자기 믿음을 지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교회에 한 주, 두 주 빠주는 거, 그러고도 자기 믿음을 잘 지켰다고 말하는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교회를 세워서 매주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서로를 위로해주고 격려하고 끌어주는 겁니다. 공동체가 있기에 믿음이 가능한 것이지, 이 기본이 2021년 말미에 기도와 더불어서 기본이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